안녕하십니까. JY법률사무소 이재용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은요, 소위 헬퍼라고 하던데, 그 헬퍼라는 명분을 이용해서 이제 가출 청소년에 이제 접근을 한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후속 범행으로 이제 성범죄라든지 이제 이런 사건들이 발생을 하고 있어서 그런 부분이 이제 뉴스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관련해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실제 실무에 상담을 해보면 이제 이런 사건들이 은근히 있습니다. 그래서 가해자들 봤을 때 가해자들은 아니 내가 가출한 아이들, 오갈 데 없는 애들 내가 받아준 건데 뭐가 이렇게 큰 죄냐, 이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억울함을 호소하고. 근데 이게 이제 그렇게 볼 수 없는 게, 가출한 청소년들을 집에 데리고 있고 계속 하는 거는 분명히 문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근거가 뭐냐면은 실종 아동 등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있어요. 그 법에서 보면은 가출한 청소년들은 무조건 경찰서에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래서 신고하지 않고 자기가 보호하고 있다, 이거는 분명히 이제 처벌 대상이 되고, 그 처벌 수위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제 이렇게 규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 말씀처럼 오갈 데 없는 아이들 내가 보살펴 준 거다라고 하시려면 일단 경찰서에 신고하고 그 다음에 이제 경찰이 올 때까지 보호를 한다든지 이러면 이제 말이 되는데, 아무런 어떤 신고 절차 없이 본인이 혼자 알아서 자기 집에 데려간다든지 자기 관리할 수 있는 공간으로 아이들을 데려와서 소위 이제 보호한다는 명목으로 아이들 데리고 있으면 그거는 분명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그 아이들을 데리고 온 다음에 거기서 또 이제 뭔가 다른 나쁜 목적이 있었다라고 하면 이제 별도로 또 처벌이 되겠죠. 그래서 1년 이상 또는 10년 이하의 징역 이렇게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는 벌금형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징역형을 살 수밖에 없는 사건이고.
그러한 글을 올린 것만으로도 수사가 진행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글을 올린 것만으로도 될 수 있죠. 왜냐면은 그 형법에 보면은 미성년자 약취 유인죄 아니면 뭐 간음 목적 약취 유인죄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건 이제 미수범도 처벌하고 예비음모도 처벌해요. 예비음모라는 건 뭐냐면은 그런 걸 생각하고 어떤 행위로 나가야지 하고 가기 직전에 단계에서도 처벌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인죄로 얘기하면 칼로 사람을 찔러 죽이면 살인죄잖아요. 칼을 들고 찌르려고 하다가 못 찔렀어요. 그 살인 미수로 처벌하거든요. 근데 사람을 죽이려고 칼을 샀어. 찌르려고 간 건 아니지만 그래도 살인 예비음모로 처벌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전 단계까지 처벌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범죄를 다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닌데, 이 미성년자 약취유인이나 간음 목적 약취유인 같은 경우는 예비 음모까지 처벌해요. 그러니까는 아이들을 가는 목적으로 데리고 오면 시원하게 처벌되는 거고, 만약에 애들을 가는 목적으로 약취 유인하려고 뭔가 이제 했어요. 그런데 아직은 애들이 안 왔어. 웃기고 있는 거 안 왔어. 그 실패한 거죠. 그러니까 미수.
근데 내지는 아 그렇게 해야지 막 계획하고 뭔가 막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그것도 예비의무 이렇게 처벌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 그 이제 그 헬퍼라는 명분으로 이렇게 장난치시는 분들 어떻게 이제 끝을 보는지 설명을 <laughs> 드린 거고, 이제 그 가출 안 하면 제일 좋지만 가출하는 애들이 어쩔 수 없이 계속 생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안 생기면 좋은 건데 가출한 아이들이 이제 갈 데가 없고 돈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SNS에서 헬퍼라는 분들한테 자꾸 접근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노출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대부분의 10명은 거의 범죄자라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SNS 상에서 가출 청소년을 대상으로 도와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물론 또 아닌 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근데 뭐 하여튼 일단은 저 가출 청소년 입장에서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의심을 하신 게 맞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그 이 청소년이라는 게 있어요. E, 알파벳 E. 가출 청소년들이 상담할 수 있는 부분들도 되게 많고 그 번호가 국번 없이 1388이거든요. 1388 아니면 뭐 이제 문자로도 되더라고요. 뭐 샵 1388 이렇게 누르고 문자하면 그러면 이제 가출 청소년들이라든지 아니면 청소년들이 뭐 성 관련 상담이라든지 여러 가지 청소년들 입장에서 궁금하고 부모님하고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기 어려운 내용들 이런 부분도 상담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뭐 가출을 하면 안 되겠지만 가출을 했을 때는 굉장히 많은 위험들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고 내가 위험한지 아닌지 판단을 하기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아직은 판단 능력이 미성숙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 관련해서 매번 또 누구한테 물어보기도 어렵고 이제 이럴 때는 여성가족부에 있는 그 이청소년 이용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드린 말씀은요, 결국 이제 그 가출한 청소년들 곳곳에 이제 유혹이 굉장히 많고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뜻이라 하더라도 가출한 청소년들을 내가 데리고 있는 것은 언제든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무조건 경찰서에 신고를 하셔야 되는 거고, 내가 아무런 신고 없이 아이들을 보호하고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문제가 분명히 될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실종 아동 등의 보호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위반죄에 해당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가출 청소년들의 입장에서는 어찌됐건 뭐 SNS 상에서 도와주겠다, 뭐 헬퍼다, 뭐 이런 부분을 다 일단 거짓말이라고 보셔도 되고, 진짜일까 아닐까 이런 의심을 안 하셔도 될 정도로 대부분 이제 안 좋은 내용들이기 때문에 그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고, 또 혹시라도 중간에 확인할 내용이 있으면 여성가족부 산하에 있는 이 청소년 1388에 문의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